우선 구독 눌러주시며 시작해요. 미국 스페이스 엑스 우주항공 발사 과정과 우주관측소 관광. 미국 스페이스 X의 우주항공 발사 과정과 우주관측소 관광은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케네디 우주센터에 도착하자마자 발사 준비가 한창인 로켓의 모습이 저를 반겼습니다. KPOP 음악이 배경으로 흐르면서 그 경쾌한 비트가 제 마음을 더욱 설레게 했습니다. 특히 방탄소년단의 신나는 곡이 흘러나올 때마다 발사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커졌습니다. 발사 과정에 대한 설명을 듣는 동안 스페이스X의 혁신적인 기술과 우주 탐사의 중요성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엔지니어들이 로켓을 점검하고 준비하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발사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자 긴장감이 감돌았고 그 순간이 다가올수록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KPOP의 신나는 멜로디와 함께하는 이 순간은 정말 특별했습니다. 발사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후에는 우주관측소로 향했습니다. 다양한 망원경과 우주 관련 전시물들이 가득한 관측소는 우주에 대한 호기심을 더욱 자극했습니다. 천체 망원경을 통해 별과 행성을 관찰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KPOP 음악이 흐르는 가운데 정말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관측을 마친 후에는 근처의 맛집으로 향했습니다. 이 지역은 신선한 해산물과 바베큐로 유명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맛있는 음식을 기대하며 레스토랑에 들어갔습니다. KPOP의 감미로운 멜로디가 흐르는 가운데 주문한 새우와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그 비주얼에 감탄하며 한 입 맛보는 순간 입안에서 퍼지는 풍미의 행복을 느꼈습니다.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으로 좀 더 힘내서 잘해볼게요.